중국의 수도 베이징. 중국 역사상 베이징을 처음 수도로 정한 것은 원이다. 원은 베이징의 도읍을 정하고 대도라 불렀다. 그러나 시민공원으로 보호되고 있는 2000m 정도의 성곽터를 제외하고 베이징의 원나라의 유적이 많이 남아있진 않다. 명나라가 들어서면서 원나라의 유적을 철저히 파괴했기 때문이다. 현재 자금성의 건청문 자리가 옛 원나라 황궁의 본당인 대명전이 있던 자리. 명은 옛 원의 황궁 자리에 새롭게 궁을 건설하면서 황궁의 보호를 위해 황궁 주변의 흙을 파내어 하천으로 만들었다. 원나라의 정기를 말살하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원의 흔적을 철저히 파괴한 것이다. 중국 고위 관료들의 거주지인 중남해 지구. 원래 이곳은 기황후의 거처인 흥성궁 자리였지만 지금은 흔적도 찾을 수 없다. 기황후가 제2황후의 자리에 오른 것은 1339년. 황후에 오른 뒤 기황후는 주로 흥성궁에 살았다. 기록에 의하면 원나라의 새 주인이 된 기황후는 미모가 뛰어날 뿐 아니라 매우 똑똑하고 총명했다고 한다. 시간이 나면 여효경과 사서를 보며 역대 황후들의 좋은 덕행에 대해 공부하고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진상품 중에서도 진귀한 것들은 먼저 태묘에 제사 지낸 뒤 먹었다고 원사 후비열전은 기록하고 있다. 북경 시내에는 기황후의 정치가로서의 면모를 엿볼 수 있는 흔적이 남아있다. 원나라 말년, 대규모의 기근이 들어 대도 안에서만 20만의 인구가 굶어 죽고 시체가 나뒹굴었다.
그런데 기황후의 그 자금 내원인 그 자정원에서 기황후의 명으로서 이제 돈을 내 가지고 그 시체들을 운반해서 바로 경도 11문 밖에 와서 큰 구덩이를 파고 이제 거기다 이제 매장을 했다, 그런 기록이 있어. 큰 구덩이를 두 개를 팠는데 땅 내에서 이제 물이 날 때까지 팠다 그렇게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 시체는 이제 한쪽에 묻고 여자 시체는 또 다른.
뿐만 아니라 기황후는 대규모의 구호사업도 함께 펼친다. 정치의 전면에 나선 기황후의 면모를 볼 수 있다. 막대한 재정이 드는 이런 사업을 기황후가 추진할 수 있었던 것은 자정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기황후는 자신의 정치적 뒷받침이 되는 자정원에 고려인 환관들을 집중 배치한다. 뿐만 아니라 순제로 하여금 박불화에게는 영록대부의 벼슬을 내리기까지 한다. 기황후의 권력이 이렇게 강해지자 황궁 내에는 자정원파가 생겨나고 이는 황제의 측근들과 대립하기에 이른다. 그러나 이즘 순제는 방탕한 생활에만 빠져 국정을 돌보지 않았다. 그러자 기황후를 중심으로 한 자정원파는 중대한 계획을 세운다. 이른바 순제 양위 사건이 그것이다. 고려인 환관 박불화가 앞장서서 황제인 순제에게 왕위를 장성한 황태자에게 넘길 것을 요구한 것이다. 일종의 쿠데타 모의인 셈이다. 순제의 반발로 양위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오히려 순제 편에 서서 기황후의 모의를 거부했던 재상만이 귀양 가는 것으로 마무리 지어진다.